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게임 끝 우리 파란팀의 승리! 아, 우리 파란팀 열심히 잘합니다. 노란팀에서 역전할 수 있습니다. 역전할 수 있습니다. 역전할 수 있습니다. 자, 사 번 주자 출발합니다. 사 번 주자 출발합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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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마지막 오 번 주자죠. 오 번 주자 왕년에 한 단에 있는데. 이겨라! 이겨라! 아, 우리 노란팀 우리 엄마 오늘 말합니다. 누가 엄마야? 누가 엄마야? 누가 본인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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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좋습니다. 또 노란팀에게 백 점. 네. 가주세요. 먼저 노란팀에게 점수 오십 점 드립니다. 게임과 상관없이 먼저 이긴 팀이 오십 점. 지금 뒤집으면 반칙이에요. 우리 선생님들 다 보고 있어요. 언뜻 봐도 얼굴을 교체해줍니다. 네, 좋습니다. 아, 빨리 가운데 빨리 갑니다.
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 같습니다. 네, 좋아요. 오, 빠르다, 빠르다, 너무 빠릅니다, 너무 빠릅니다, 너무 빠릅니다. 파란 팀의 승리 이 대 영으로 이번 게임은
더 없어요? 현빈이.
그래서 노란 팀은 자, 일어서 우리 아이들 너무 무리 안 해서 준비. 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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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. 노란 팀의 승리! 안 돼요. 땡기면 반칙이에요. 우리 파란 팀에도 작은 친구들이 많이 있네요. 자, 일어서! 지금 땡기면 안 돼요. 자, 일어서! 콜라기 불면 시작합니다. 어, 양말까지 벗었어요. 오, 앞에 있는 친구 양말까지 벗었습니다. 냄새는 좀 나긴 하지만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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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우리 엄마가 알려주시면 안 돼요? 그날, 그날 그 자리에서 하겠습니다. 자리에 앉아주세요, 우리 친구. 줄로 줄로. 자, 준비하시면 어, 잡으세요. 마지막 일 대일 준비. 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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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. 노란팀 승리! 반칙했어요. 지금 노란팀 반칙을 했기 때문에 노란팀의 승리로 노란팀의 백 점. 아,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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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우리들 완전 신났어요. 노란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.
일어서세요. 우리 친구 앞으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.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예, 달리 공간에 가세요. 아, 빠릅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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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릅니다. 아, 빠릅니다, 빠릅니다, 빠릅니다. 다음 우리 선생님들 출발합니다. 선생님들 출발합니다. 우리 선생님도 아, 빠릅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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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릅니다. 어, 좋아요. 예, 빨라요, 빨라요, 빨라요. 두 번째 주자 출발합니다. 아빠 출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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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좋게 넘어졌어요. 사이좋게 넘어져, 사이좋게 일어나서 다행입니다. 아, 빠릅니다. 다음은 우리 선생님들 두 번째 선생님들 출발하십니다. 박사를 놓쳐버렸어요. 아, 빠릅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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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릅니다. 아, 좋아요. 우리 아빠들 살살 뛰어도 돼요. 우리 아빠들 살살 뛰어도 돼요. 아, 우리 아빠들 정말 빠릅니다. 아빠들 정말 빠릅니다. 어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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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파란팀 출발합니다. 파란팀 출발합니다. 아, 우리 아빠들 엄청 빨라요. 우리 아빠들. 와. 최고요, 우리 아빠 최고요. 자, 마지막 주자 우리 아빠들 출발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빠라. 파이팅입니다. 너무 있습니다. 약 올리고 영 점 주겠지, 영 점 주겠지. 노란팀 승리! 어, 빠릅니다, 빠릅니다. 헐, 헐, 헐. 터질 듯 터진다. 끝까지 터뜨리셔야 돼요, 터뜨리셔야 돼요. 우리 노란 팀은 초합금으로 만들었나요? 우리 파란 팀에 가서 좀 도와주셔도 됩니다. 박수! 예다움 행복 운동회.
가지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그, 저는 또 시상식인 줄 알았어요. 감사합니다, 이러는데, 네. 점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어우, 이제 벌써 까먹었다. 다음, 예! 다음, 예! 네, 우리 예다움 어린이집 항상 사랑해 주시고요. 먼저 우리 점수가 두 팀 다 이천백 점을 돌파했습니다. 한 팀은 이천백육십 점, 나머지 팀은 백사십 점, 이십 점 차이로 파란 팀의 승리! 파란 팀 출장 나와주실까요? 전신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, 그죠? 그렇지만 우리 예다움 행복운동회!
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, 내겐 보여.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.
겁내지 마, 할 수 있어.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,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, 난 너를 사랑해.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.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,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, 너를 믿어, 나를 믿어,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.
심장의 소리를 느껴봐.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.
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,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, 난 너를 사랑해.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줘. 빛을 내는 그대여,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, 난 너를 사랑해.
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.